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일 주사랑교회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 화요일에는 이삼칠 새가족 현장사역자 훈련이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비에스 기초훈련 교재로 예수님의 전도계획에 대하여 십육 과에서 이십 과까지 강의했습니다. 지난주 강단 메시지 제목은 헛된 성공, 야망과 참된 성공의 비밀이었습니다. 세상은 사탄에게 속아 헛된 성공과 행복의 기준을 가지고 함정에 빠져 허우적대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복음 없는 경제, 복음 없는 명예, 복음 없는 출세는 다 배설물입니다. 목적이 아니고 수단이어야 하는데 사탄은 목적 삼아 인생 전체를 바벨탑 쌓는 일에 바치도록 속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계 복음화하는 일에 쓰임받는 참된 성공자, 최고 행복한 전도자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지난 금요 기도회는 건축위원회 주관으로 주사랑교회 성전 건축의 비전과 기도 제목을 나누었습니다. 건축위원장 이주영 장로는 성전의 구체적인 모습들을 예로 제시하며 새뜰이 구체화되고 실현된 교회당의 모습을 성도들이 그려볼 수 있도록 앞서 건축을 완료한 교회들의 사진 자료를 보며 포럼을 나누었습니다. 건축위원회 포럼 이후에는 성전 건축 비전과 여호와의 영광이라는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아울러 새내기가 된 렘넌트들의 신학기 포럼, 중직자들의 구체적인 헌금 계획 현황, 붙잡은 언약 등 중요한 포럼도 함께 있었습니다. 주사랑교회 건축 비전과 기도 제목을 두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십 인 제자 캠프팀 현장 소식입니다. 지난주는 자이아파트 내에서 분식점 아주머니, 초등 삼 학년들, 새가족 김나윤 성도 등을 만나 복음을 전달하고 영접하며 이외에도 현장팀들이 월요일과 주중 캠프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금토의 시대를 맞아 유초등부에서 집중훈련이 진행되었습니다. 교인동정입니다. 김정현 준목 윤인애 자매 결혼식이 토요일 오후 서울에서 있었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간 집회 안내입니다. 알유 박사원 봄학기가 십이일 화요일부터 이틀간 미국 텍사스주 달라스시에서 진행됩니다. 담임 목사님이 참석차 오늘 오후 출국하여 이십일 수요일에 귀국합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지사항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선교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오늘은 중직자 대학원 개강 예배 관계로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예배가 시작됩니다. 매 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교구장, 구역장, 구역사역자 모임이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본인이 직접 오 층 게시판에 출석 체크 바랍니다. 이상으로 주사랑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